송훈 페이퍼아트입니다. 수강생들이 앞으로 이 2030 라이트박스 액자로나 일반 액자로 가장 많이 쓰는 규격이 된 거기 때문에 이 액자 만드는 거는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그래도 이 액자 만드는 그 팁을 오늘 천천히 할 테니까 잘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나갈 거예요. 칼선을 제가 다 주어놨어요. 그래 칼선을 줬지만 여러분들이 오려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자, 이 좀 두터운 종이 같은 경우는 대부분 십자형으로 해서 서로 지나치게 가주는 게 좋아요. 한 번에 오리지 말어. 이거는 400지라고 그랬잖아요. 두세 번 정도로 해서 연결이 안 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을 지나쳐서 이렇게 먼저 오려주시고, 접어지는 부분일 거예요. 접어지는 부분들, 접어지고 접착이 되는 부분들, 그 부분들은 내가 선을 안 그려놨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 끝과 끝만 맞춰서 이렇게 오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오리고 그런 부분 먼저 이렇게 싹 돌아가면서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에 절대로 오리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자는 웬만하면 이런 쇠자를, 스틸자를 꼭 구매해서 갖고 계세요. 그 플라스틱 자들은 찍혀가지고 깎여요, 잘못하면은. 근데 이 쇠자 같은 경우는 이게 이렇게 올라타 가지고 이 손을 비게 되니까 아주 조심히 잘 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십자로 해서 지나치게 해서 끝부분들을 자, 다 오렸어요. 이거 두 개만 하면 돼요. 하나, 두 번.
자, 그렇게 해야 될 부분들 다 일단 했어요. 그려지지 않은 부분들을. 자, 그 다음은 외곽을 다 오려주세요. 오려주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한 번에 오릴 생각하지 마라. 칼날을 한 두 칸 반 정도 되게 일반 커터칼 기준 한 번, 두 번 정도에서 이렇게 잘라질 정도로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이렇게 두 번 정도에 걸쳐서 자르는 것으로 합니다. 이렇게 쭉 한 바퀴를 돌면 되겠죠. 한 바퀴 다 돌았네요. 그래서 외곽을 이렇게 오렸으면은 살짝 식히고, 자, 그 다음에 안에 부분이 이게 파져야 돼. 액자 이제 작품들이 나오는 부분. 한 번, 두 번. 여기서는 십자선이 되면 안 돼요. 딱 맞춰서 일단 오려야 돼. 사각 꼭지점 부분이 십자선으로 자르면 안 되고 그대로 맞춰서. 자, 그래서 이 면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있어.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의 요 꼭지점과 요 꼭지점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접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항상 쓰는 종이가 칼선이 지나가지 않게 처음 시작을 그 쓰는 종이가 위쪽이 되게, 윗부분이 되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한 번, 처음에 슬쩍 주라고, 슬쩍 주고 칼 치고 두 번, 세 번 정도. 뒤에 부분도 옆에 부분도 한번 슬쩍 주라고 처음에, 그 다음에 두 번 좀 더 힘주고 세 번째 자르고. 처음부터 세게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처음에는 이 칼로 해서 그린다. 연필로 스케치 하듯이 그려놓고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방법을.
자, 그래서 요번에 이제 액자 이렇게 됐잖아요. 자, 이제 접어주는 거예요. 자, 이것은 90도로 세울 거예요. 90도로. 그렇기 때문에 뒤에 손을 갖다 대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끝이 이렇게 틀어져. 종이가 두껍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중간서부터 이렇게, 그 다음에 중간에서 이렇게, 중간 부분서부터 이렇게 했죠. 자, 그 다음에 요것이 이렇게 그대로 접힘선대로 칼선 간대로 그대로 이렇게 접어. 이렇게 이렇게 붙임면도 접어. 자, 이제 그래서 다 접어놨잖아요. 접을 것들 다 이렇게 한번 했잖아. 자, 그 다음에 이 접힌 면이 있을 거야. 응? 이 접힌 면, 끝에 부분 접힌 면은 접어서 뒤에다 붙일 거라고. 조금 더 뒤에 부분을 마무리하는, 보강하는 용도이기 때문에 가볍게 조금 더 힘을 줘서 한 번 더 칼선을 줘요. 근데 이게 찢어지면 안 돼. 그래서 잘 접혀서 뒤로 붙이기가 용이하게 이렇게 쉽게 접히게. 이제 요런 데서 감각을 익혀야 돼요. 아, 어느 정도 자르니까 이렇게 잘 접혀지는구나. 그래서 어느 부분은 이 칼선 주는 것도 힘의 세기가 용도에 따라 틀리죠. 이거 같은 경우는 90도로 세울 거기 때문에 지금 그대로 그냥 칼선 정도로 하는데, 이거는 뒤에서 이렇게 붙일 거라고. 이렇게 붙일 거라면은 조금 더 칼선을 줘서 쉽게 접혀져야지 그 본드를 칠해도 금방 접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이것은 90도로 이렇게 세울 거라고요. 90도로. 90도로. 자, 보세요.
글루건을 준비하세요. 글루건을. 자, 그래서 접히는 부분 있잖아요. 그쪽 부분에다가 글루건을 칠해줘요. 한 바퀴 다 돌아갑니다. 두텁게 칠해도 좋습니다. 이런 글루건 칠이 있음으로 해서 접는 부분은 아무래도 종이가 틀어지기가 쉬운데 그 부분도 보강을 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90도로 세울 거니까 90도로 정확하진 않아도 되니까 눈으로 봤을 때 아, 90도로 섰네, 그 정도까지 해서 이렇게 글루건이 완전히 굳기 전에 해줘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건 이렇게 90도로 세웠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이 면들, 윙 날개들 끝부분 있잖아요. 아까 칼살 한번 더 준 부분들. 자, 그 부분들은 50본드로 해서 접착을 할 거예요. 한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해서 균등히 잘 발라줘요. 본드가 좀 많이 묻혀져 있게 해주세요. 그 다음 이렇게 한 다음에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은 어느 정도 조금 좀 수분이 날아가서 금방 접착이 된다고요. 자, 이렇게 했을 때 한 번에 이렇게 붙여지기 위해서 칼선을 한 번 더 준 거예요. 이거 같이 90도 정도로 세워질 것 같은 경우는 너무 확 되면은 종이가 틀어지잖아. 이런 부분이 잘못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칼선을 이 종이의 중간 정도로 잘랐다고 그러면 이거는 칼선이 그 종이의 3분의 2 정도를 잘랐다는 거예요. 왜? 용도가 이걸 붙이려고 했기 때문에. 뭔 말인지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칼선 강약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좀 더 세게 주고 약하게 주고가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정도 아까 처음 칼선 준 거대로 이 본드 칠을 해달라면은 잘 안 붙어. 한참 잡고 있어야 된다고 이 부분을.
자, 이렇게 해서 이 끝부분, 액자 뒤에 끝부분이 보강이 돼서 단단해졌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일단 사각을 다 이제 마무리를 져야겠죠. 자, 이렇게 했어요. 자, 여기서는 그래요. 우리는 본드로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원래는 이런 좀 순간 접착제가 좋은데 우리 있는 그냥 본드로 해서 50 본드로 한번 합니다. 조금 놔둬야 될 것 같은데 붙을란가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되면은 이런 좀 무거운 거로 조금 올려놔야 돼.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사선 쪽에 이 부분을 자, 이렇게 해놓고 이 부분을 또 이렇게 붙이고 또 물려놓고, 그 다음에 이쪽 조금 건조를 빨리 시켜야 되기 때문에 손으로 좀 왔다 갔다 여러 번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물려놓고, 그다음 마지막, 자, 마지막 부분.
이렇게 해서 이 부분만 건조가 되면은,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단 이 프레임이 아직은 좀 근들근들 거리죠. 그렇지만 우리는 또 여기다 보강을 하잖아요. 자, 이 프레임 만드는 거를 잘 기억하고 이거는 신속하게 해야 됩니다. 아셨죠? 신속하게. 이 액자는 우리 일반 종이 입체 작품에 쓸 수도 있고, 라이트 박스, 지금은 라이트 박스 전용으로 제가 하고 있는데, 이 규격화된 이 사이즈가 가장 여러분들이 앞으로 많이 사용하고 이용하게 될 액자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잘 기억하고 있으세요. 이 지금 어떻게 어떻게 하는 그 방법 있잖아요. 누구나 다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래도 어느 정도 머릿속에 잘 생각하고 계세요. I love you.